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전도서 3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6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3장 16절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아멘. 우리는 세상에서 너무나 악을 자주 말합니다. 오죽하면 코로나 전 TV에서는 군대 예능에서 이런 얘기 나왔죠. 대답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악! 하고 대답하던걸요. 짧게 힘주어 말하던 이 단어가, 이 한 단어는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사실 정말 힘들고 포기하려는 상황에서 구호처럼 악! 하고 했던 그 반응들이, 그리고 그 구호 이후에 힘을 내서 다시금 도전하는 모습은 어쩌면 군대가 추구하고 사회가 전역자들에게 요구하는 깡다구라는 이름의 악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아니 이런 생각은, 어치우 <laughs> 이런 통념은 어느새 악이란 단어를 하나님과 반대되고 벗어나는 죄와 붙는 죄악에서 거칠지만 도전하는 악, 용기 있는 악, 당당함의 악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곤 합니다. 어찌 보면 의미가 커져버린 거죠. 그런데 이런 접근은 오늘 본문에서도 자주 나타납니다. 아니, 본문에 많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쓰여 있죠. 여기에도 악, 저기에도 악, 다 악하다고 말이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악이라는 단어가 순한 이미지, 양의 탈을 쓰기 시작하니까 우리의 사고도 이와 같이 악을 조금 순한 맛으로 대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이 악도 순한 맛의 악은 아닐까라고 여긴다는 거죠. 본문은 말합니다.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요. 우리는 본문 그대로를 글자 그대로 가지고 와서 우리 저 옆 동네에 있는 코로나 팍팍 터트린 신천지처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대입하지도 않습니다. 현대적인 관점, 생각, 이해를 이 문장 그대로 넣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악, 악, 악 거리는 군인들이 모두 악인이니까 그들은 다 구원 못 받고 죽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본문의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시며 악을 미워하신다는 겁니다. 악에 타협하고 세상의 많은 악인에게 질리고 치이고 힘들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대합니다.
아씨, 어차피 내 뜻대로 되지 않아. 그리고 개콘의 예전에 한동안 유행했던 멘트처럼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이러면서 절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절망을 넘어서 우울감에 자신을 툭 하고 던져놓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은 말합니다. 어차피 심판받고 책임지다가 죽게 될 것이고 죽어서 흙으로 돌아갈 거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죠. 에이, 다 뭐 있어. 다 때려쳐. 아! 이런 웃픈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죄인이며 악을 선택하지 않으려는 그 노력들을 우리가 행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세상에 악에게 눌려서 져버리는 그런 아쉬운 사건들이 우리가 보기에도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런 안타까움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악을 이길 수 있을까? 교회에선 그러죠. 기도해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라. 그런데 당장 내 앞에 악이 해결됐나요? 앞에 악인을 보면 마음이 하다가도 확 하고 감정이 일어나는 것처럼 갑갑하고 막막해 올 그때에도 오늘 본문은 어쩌면 성경 같지 않은 대답을 합니다. 바로 자신의 일을 즐거워하라 라고 합니다. 걷는 놈 위에 뛰는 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이런 속담처럼 범인은 천재를 이기지 못하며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기지 못하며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라고 하는 이런 격언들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맡으신 그 자리에서 더욱 사랑받으며 즐기며 하나님이 그 자리에 보내신 이유를 생각해 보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조금은 버거워 보이고 악과 꽝이 없다면 다른 방도가 없어 보이는 그 자리에서, 내가 있는 그 자리, 하나님 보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이유를 찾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원하시는 그 뜻을 구하며 그 공급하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힘을 얻어 그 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볼까요?